2024년 11월 23일 토요일 산행 중이다. 나는 내년 3월에 일을 미리 보게 한다. 여보, 한 일주일만 시간 좀 내줄래? 금요일부터 토, 일, 월, 화 해서 한 토요일쯤에 다시 돌아오는 스케줄로 일단 서해안을 가서 쭉 해안도로 타고 남해안 갔다가 그리고 다시 동해안으로 해서 그렇게 여행을 좀 같이 하고 싶거든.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에, 3월달 초 이번 주 금요일에 시간 좀 비워둬. 내가 원래는 빨간색, 아주 강렬한 빨간색 오픈카를 그냥 자차로 구매할까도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평소에 탈 일도 별로 없고 괜히 그냥 귀찮을 것 같아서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딱 9일 렌트 예약을 해놨거든. 그리고 그 9일 동안, 그러니까 8박 9일이지. 숙소는 또 딱히 예약은 안 해놨어. 나는 원래 또 즉흥적인 걸 좋아하니까 서해안 갔다가 천천히 드라이브 하면서 좋은 장소 나오면 쉬었다 가고, 또 맛있는 거 있으면 먹고 사진도 찍고, 그러다가 적당히 저녁이 되면 그 근처에서 괜찮은 쉬었다 갈 곳 찾고 찾아서 쉬었다가 또 편히 쉬고, 또 느지막이 일찍 일어날 필요도 없고 느지막이 일어나서 또 한 바퀴 쭉 돌다가 아침 겸 점심 먹고, 아참 원래 내가 술 마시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신하고 오랜만에 또 데이트도 하고 그러니까 첫날은 그렇게 간단하게 맥주를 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맥주가 당신은 샴페인이나 와인 같은 건 별로 안 좋아하니까 맥주를 안 마시지 뭐. 그렇게 하고, 깜짝 이벤트도 할 겸 앰프랑 통기타도 하나 들고 가야 되겠네. 이거는 내 혼잣말로 해야겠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시간 좀 내줘. 그리고 다음에는 그렇게 여행 갔다가 한번 돌았더니, 같이 돌았더니 좋았다 싶으면 한 번은 우리 부모님 모시고, 한 번은 자기 부모님 모시고, 이번에는 인원이 인원인 만큼 편안한 차로 렌트해서 갔다 오든지 그렇게 하고, 아무튼 돌아오는 금요일 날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시간 좀 비워도 해안도로 타고 드라이브 하면서 자기랑 데이트하고 싶으니까. 자, 두 번째, 아들, 이제 바이크 면허도 다 땄고 평소에 충분히 아빠가 바이크 타는 여행도 같이 잠깐 잠깐 가까운 데 다니면서 숙지됐으니까 한 3박 4일 정도 금요일날 저녁에 출발해서, 금요일날 출발해서 가까운 곳에 묵고 토, 일, 월, 월요일 좀 시간 비워둬서 금, 토, 일, 월 3박 4일 아빠랑 해안도로 바이크 여행 가자. 아빠가 늘 해보고 싶었던 거거든, 아들하고.
중간에 가다가 맛있는 거 있으면 맛있는 것도 먹고, 가다가 분위기 좋은 카페 있으면 차도 한잔 하면서 그렇게 슬슬 3박 4일 동안 서해안부터 해서 남해안, 동해안 이렇게 해안도로 아빠랑 바이크 여행 갔다 오자. 준비하고 있어. 세 번째, 우리 공주님, 우리 큰딸 이번 주 금요일부터, 그러니까 월요일만 좀 시간 좀 내봐. 금요일날 우리 딸이랑 데이트 좀 하자. 딸은 어떤 차가 좋아? 오픈카가 좋으면 오픈카로 렌트하고, 그게 싫으면 그냥 세단으로 렌트하고, 그렇게 해서 딸하고 3박 4일 정도 해안도로 드라이브 하면서 데이트하고 싶은데, 엄마랑은 이미 했어. 딸하고도 하면서 사진도 찍고 추억을 남기고 싶네. 남자친구랑은 다음에 갔다 오고, 이번엔 아빠한테 시간 좀 내주라. 그러기 위해서 내년 봄까지 3억 매출을 일으킨다. 3억 매출 일으키고 3억 이상의 매출은 일단 시장의 파이와 그리고 생산 캐파 등을 고려했을 때 더 이상은 무리이기 때문에 매출 금액을 키우는 건 이쪽 시장에서는 글쎄, 난 처음부터 그거는 좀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이쪽 시장에서는 3억 내지 5억 매출로 만족을 하고 1년간 계속해서 상황을 살펴보면서 안정된 시스템을 구축하고, 처음에는 믿을 만한 사람을 구하기 힘드니까 아들이든 딸들이든 그 시스템에 내가 특별히 없어도 관리가 될 수 있도록 딸이나 아들에게 교육을 시킨 다음, 일단 딸한테 첫째가 딸이니까 딸한테 맡겨놓고 그 다음 시장을 또 구축하기 위해서 나는 시장 조사하고 6개월이 걸리든 1년이 걸리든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한다. 그리고 거기서도 2년이든 3년 안에 시스템을 구축해서 똑같이 지금처럼 3억 내지 5억 매출을 일으키도록 안정화를 시키고, 그러니까 내가 보는 시장 파이와 캐파는 엄청나게 큰 매출이 아닌 10억 미만의 시장 구조만 나는 손을 댈 것이며, 왜냐면은 그 이상의 매출이 나오는 곳이면 이미 엄청난 투자자나 혹은 대기업이 분명히 도사리고 있고 그들과 언젠가는 마주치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내가 힘이 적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 구축하고 나면 두 번째는 훨씬 수월할 것이고 해서 계속해서 처음엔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겠지. 지금 이거 하나 구축하는데도 벌써 지금 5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으니까, 그리고 이게 시스템이 완전하게 될 시점은 6년 정도 지난 시점이 되니까 다음에 2차로 할 때는 이 정도까지 시간이 안 걸릴 것이라 보고, 가령 3년이 걸린다고 하면 앞으로 1년 플러스 3년, 4년, 4년에서 5년 안에 두 번째 시스템이 구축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한 1년이면 되지 않을까. 계속해서 노하우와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그럼 6년, 7, 8, 9, 10, 10년 안에, 2033년 안에 계산하기 쉽게 5억짜리 매출이 10개가 되면은 50억이지. 50억. 한 달이야, 한 달 기준. 그럼 내가 지금 월 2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50억 곱하기 정확하게 야, 이거 2조 어느 시점에선가는 10개 정도 돼서 50억 정도 되는 시점에서는 뭔가 더 큰 시장을 두드려야 될 것 같은데, 목표한 2조를 달성하기 위해서 말이야. 적어도 적어도 500억 정도는 나오는 시장을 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한 5개쯤 해서 500억이니까 2,000억. 아, 500억도 1,000억, 100억, 1,000억이 1조인가? 20, 아니지. 1,000억은 1,000억이지. 아, 그러면 500억 가지고는 안 되겠는데. 한 2,000, 3천억은 되는 시장 규모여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목표한 2조를 달성하겠는데, 2033년까지 달성을 해야 되는데 2조를. 어쨌든 계획을 잘 세워야 되겠네. 한 달에 2조 매출이 목표니까. 그렇게 해서 국내에서 내 사업체 말고, 물론 한 사업체는 아니지, 여러 사업체가 이제 연합돼서 총 매출이니까, 뭐 내 사업체가 50개가 되든 100개가 되든 숫자는 일단 크게 중요하지 않고 총 매출이 2조니까 그런 구조로 이제 국내에서는 한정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외국으로 눈을 돌려서 외국에서 똑같은 구조로 2조 내지 5조 정도의 매출을 계속 일으키는 시스템을 계속해서 똑같이 구축해내겠지. 이미 이제 그 정도 됐으면은 자본도 어느 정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동안의 노하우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뭐 1년이든 2년 내에 난 이룩할 수 있다고 보고, 그렇게 해서 한 국가당이 아니라 결국 여기도 또 살짝 고민되는데, 2조씩 해서 10개면 20조란 말이야. 이 20조 매출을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든 해서 4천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 한 400조를 매월 400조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야 목표한 연매출 4천조가 될 테니까 그 시점에는 세계적인 재단도 설립해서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나를 포함한 13인의 기업인 대표가 나 대엽이라는 회장을 주축으로 해서 재단을 설립하고 각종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시설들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재단으로 발돋움 시켜야겠지. 나는 오늘도 어김없이 토요일이면 산행을 하고 있고, 산행을 하면서 난 이 산행이 단순히 건강을 위한 산행이 아니라 내 인생의 목표를 향한 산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굉장히 경사가 급한 산길을 오르고 있다. 지난주에 내가 낙엽을 치워놨더니 낙엽이 그다지 많이 쌓이진 않았네. 열심히 치우는 보람이 있고. 어쨌든 나는 지금 내 인생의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고 정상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오르고 있다. 내 최종 목표는 연 4천조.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연 4천조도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계속 처음부터 4천조라는 목표를 설정했을 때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는 느낌도 있긴 한데, 뭐 내 그릇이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니 더 높일 수도 없는 것이고, 어쨌든 4천조 뜻이 있으면은 분명히 길이 있다고. 내 뜻을 존중하고 같이 할 비즈니스적인 사업가가 나머지 12인들이 누가 나와서 같이 뜻을 같이 해서 같은 목적을 향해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거에 따라서 분명히 4천조 이상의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그 이상의 매출이 달성될지도 모르지. 어쨌든 중요한 것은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재단을 설립하는 게 내 최종적인 꿈이니까. 특히 그 중에는 모든 세계 예술가들이 뛰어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예술적 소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환경 조건들에 의해서 자기 뜻을 펼치지 못하는 인재들에게 난 발굴해서 그들이 이 세계에 자기의 재능으로 이 사회에 기쁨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지금보다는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아카데미 형식의 조직도 운영해보고 싶기 때문에 내가 숱하게 지금도 그렇지만 예술가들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1차적으로 <clears throat> 예술가들을 위한 아카데미를 최우선적으로 구성할 생각이니까 나는 아무튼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내 꿈을 이룬다. 아카데미, 빅하모니 아카데미를 통해서, 물론 거기는 내 사업체들이 몇 개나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헤아릴 수 없지만 월 2조 매출을 일으킬 것이고 더 확장되어 재단을 설립해서 연 4천조를 반드시 일으켜서, 이것이 내 개인이 그냥 호의호식하자고 꿈꾸고 있다면 굳이 월 2조 불필요하지. 나에게는 솔직히 난 돈에 대한 욕심도 그다지 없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개인적으로는 월 500이면 충분해. 그러나 나는 그냥 가족과 가족의 평화와 그런 안정된 삶을 추구하는 것을 꿈꾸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월 2조를 우선적으로 달성해야 되고, 그걸 발판으로 연 4천조를 달성해야만 한다. 여기 지금 항상 말하지만 여기는 거의 절벽에 가까운 언덕을 지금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 지금. 그래서 옆에 밧줄도 있고, 뭐 여기 거의 인적이 드문데 누군가가 밧줄을 쳐놓은 게겠지. 누가 이런 밧줄을 쳐놨을까. 근데 조금만 더 올라가면 첫 번째 언덕이다. 거의 일주일을 사람들과 미팅하고 평소와는 다른 에너지를 썼더니 산행이 오늘따라 더 힘드네. 일주일 내내 혹사시켰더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 이 정도 오르면 땀이 막 나고도 남을 일인데 그냥 따뜻할 정도로, 춥지 않을 정도로만 몸에 열이 나고 있네. 날씨가 그만큼 춥다는 얘기지. 아직 몸이 추위에 적응 못한 것도 있고, 지금 몇 년 동안 겨울에도 끊임없이 산행을 했기 때문에 이게 아직 본격적으로 겨울이 안 왔으니까 아직은 또 몸이 적응하고 나면 또 금방 또 추위에 또 금세 적응하더라고. 일단 거의 다 올라왔어 지금. 첫 번째 언덕에서 좀 쉬었다가 지난주에 낙엽을 안 치워놨으면 이 첫 번째 언덕까지 오르는 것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나마 낙엽을 좀 치워놔가지고 첫 번째 정상까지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올 수 있었네. 오늘 항상 가던 세 번째 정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세 번째 정상까지 다 완주를 찍고 작곡실로 가야 되겠어요. 자, 거의 다 왔어 지금. 머리가 좀 아프대. 지난주에 너무 머리를 썼나. 다 왔어, 다 왔어. 일단 여기서 쉬었다 간다. 지금 나는 굉장히 개인적인 내 역사의 일기를 쓰고 있고, 마치 실제로 이미 다가온 것처럼 아내와 아들과 딸에게 해안도로 드라이브 여행을 제시했다. 다음 산행을 하면서도 영상 일기를 기록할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으로서 일단은 쉬었다 간다.